같이 밤새면서 작업한 결과물인데.
방금 배틀 어떻게 보셨나요?
솔직히 별로였어요.
오!
가! 우리 에피소드가
엥?
가!
<laughs>
네, 그게 아니라 터널에 딱 흐렸다가 터널 나오면서 촥 갑자기 밝아지는 거 찍었으면 재밌어.
끼.
너 이거 아예 하지도 못할걸? 형이 나 갖고 올걸. 나 이만큼 먹어야지 하고 샀는데 많은 여기서 삼십 원 여기서 삼십 원 받아요? 야, 고기, 고기 전문가 일로 와봐.
오!
이거를 살래 아니면 돼지 섞을래 아니면 소반 갈래? 아, 옌지 옌지 기억이 안 나. 결이 어?
삼겹살 일 킬로그램니까 항정살 빼고
항정살 빼. 어, 빼고. 항정살 빼고. 짬뽕나무 검색해서 오면 돼.
짬뽕나무?
나 짬뽕나무 소개시켜주고 싶긴 해. 해야 된다 그거.
고가.
어쩌자는 거야 이거. <laughs> 아니 뭐 어쩌자는 거야. 한 명은 고가 타자고 하고 한 명은 그냥 가자고 하고.
여기 인테리어가 좀 신기하다. 감사합니다.
짜게 안 먹으면은 단어가 안 짜.
어.
너가 나보다 다 느리잖아. 진솔은 덜
헐. 완전 고추기름.
괜찮네.
매콤해 매콤해?
나 짬뽕 숟가락 먹는 애 처음.
아, 좀 달지.
아, 매콤하네.
달지. 아니, 달지.
어.
시간 바로 끝나네.
어.
고기가
지금도 많은데? 아, 많이 안 먹어.
이거 먹어.
응.
오빠 지렸어 왜?
아 이거 기름이야.
<laughs> 그렇네. 그렇네.
방금 사온 거야? 우리 것도 사와야지 그러면. 말을 해서.
그래. 나 오늘
센스 없네.
근데 말 그대로 되면은.
어.
올리고 있네.
아 진짜 만 원 나왔어 우리.
근데 너무 찰흙 같지 않아?
아, 여기가
되면 되면
어디가?
되면 야 되면 근데 이거 텐트 찢어버린다 그냥.
잠깐만 우리 되면은 너 토, 텐트 토치로 불태우기로 했거든? 우리가
노예돼 버릴래. <laughs> 나가는 거 봐.
괜찮지 이 정도면? 아, 근데 아까 여기까지 와 있던 거
아까 진짜 서동진이었어.
아니, 나.
되게
쿠키 맛있다?
응. 팔아.
유튜브랑 같이 놀러 온 것 같아.
왜요?
곧 있으면 유명해질 것 같아.
구독자 수 몇 명이야?
육십이.
꽤 높은데?
<laughs> 그래요?
내가 열, 내가 열두 명이야.
야, 이 주 전에 올린 거, 조, 아, 그때 뭐지? 이틀 만에 오백 회까지 갔었어.
음.
아니 그게 갑자기 잘 탔어요. 왜 그런지.
그게 근데 알, 그 알고리즘이 진짜 알 수 없어가지고.
어.
음, 맞아.
아 제가 막 족발 창업 이런 것도 넣어놨거든요 거기. <laughs> 족발 먹어서. <laughs> 아니 이게 다, 다 넣었는데 됐어.
오빠 장어. 음, 알고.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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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것도 비티에스 넣었지?
그래서 진짜 다 넣었어. 아니 안 넣었는데. 뭔가 넣었어. 조금 안 넣었다고.
챗지피티는 안 넣었어.
비티에스 넣어.
에이아이 이런 거 넣었어야지.
아니 다음에 넣을게. 다음, 이거 이거 영상 이거 넣을게.
비티에스, 에이아이.
약간.
진짜.
진솔아, 근데, 아, 진솔아, 근데 잠깐만, 잠깐만, 진솔아, 나 이- 사전에 혹시나 그랬는데, 너 만약에 일 등 되면 뭐 할 거야?
진솔이는 오빠가 죽였다, <laughs> 지금.
집 사야지. 얘를 여기 넣어 파채 여기다 하고. 아 아니야 얘는 나중에.
근데 이렇게 위에만 뿌리고 먹어야지 뭐.
뭐 잘, 어, 잘 섞이면 뭔가?
응. 그냥 이렇게 안 이렇게 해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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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라야 되는 거죠.
아,
응, 맞아 맞아.
이해했어.
두껍게. 얇게 안 잘라도 돼. 손 다치니까. 손, 손 조심.
사진 찍고 오자.
응.
어디가 제일 이뻐? 각도가?
축구.
동영상이야? 응. 동영상 찍고 사진도 찍자.
하나, 하나, 둘, 셋.
응.
이렇게 하는 거 아니야?
됐어, 이뻐?
그게 다야? 포즈가?
안녕하세요.
이거?
키로를 샀는데요. 돼지고기도 부족할까봐 좀 더 샀어요.
야, 이거 뭐야?
기름 아니야?
블루, 블루베리야?
어, 그거 이거 백두산에서 사온 거 다 하나씩 하삼요.
아, 진짜?
흘린 거.
아, 맛있겠다.
건블루베리?
맛있겠다.
야, 건포도 느낌이네, 그러면. 내가 나눠 먹자.
왜?
많으니까.
아, 그래?
어.
마을 아니.
군것질 하는 거 아니야?
하나 먹을래? 그래갖고 아껴 먹자.
그래.
안 돼, 장원?
아니, 했어요. 응. 그냥 더 뺄게.
잠깐만.
야. 뒤로 뺄게요. 뒤로 뺄게요, 그냥. 제가 뒤로 뺄게요. 아니, 그러니까 먼저 닫아주셔야 제가 뒤로 빼거든요. 야, 이거 근데 박쥐야.
어디가 뭐가?
어디?
진짜? 돼지 아니야?
참새 아니야?
응.
아, 있다 있다.
뒤, 혁현아.
응? 장원, 너 파채 먹지?
야, 먹어. 아, 안녕하세요.
밥? 오, 야, 멋있다.
아, 놀래라.
안녕하세요. 다 찍었어요. 아니야, 좀 이거 먹다가 일 차는 하고.
짠. 응, 괜찮아. 음.
야, 저거라.
나와.
이거 안에서 먹으려고.
토닉 좀 섞어 먹을래.
어휴, 이거 홍차.
홍차 섞어 먹어도 돼?
얼음도 있어요, 안에.
어.
나 한 입도 안 먹었는데.
먹었어 이미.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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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따가 나.
좀 먹을 사람. 중국에 대해서 잘 아시는 분이 한 분 계시던데.
음.
아니 그냥 중국 사. 뭐해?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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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메뚜기가 여기 안에 있어.
음! 안 돼! 아.
어 뭐야? 아 잠깐만.
에바야. 에바야!
버려 버려.
아, 그 새끼 죽여.
아니, 죽여서 버려야지.
그냥 버려.
어디 인간의 음식을 지금.
그러니까 어디 인간의 음식.
아니 근데 너 젓가락 괜찮아?
야, 나 이거 써라. 소독 짱!
아. 어! 오, 이거 내, 우리 내 건데? 이거 핑크색이랑
어?
그, 어, 어.
연두색이랑 파랑색깔 세 개.
파란색도 있어?
응.
나 핑크랑 우리 둘이 거.
핑크, 초록, 파랑.
이거
탱탱해야 돼.
탱탱했는데 아까?
아니, 동글동.
못 받을 거 없어.
뭐야? 어!
어, 귀여워.
어제 거기.
나는 비고 골란다. 아, 나말 한번 볼까?
어, 귀여워.
괜찮아? 야, 뭐 식당에서
고마워요.
고마워요.
이게 뭔, 근데 이게 뭐예요?
바, 바보? 고바, 바바? 거파.
보보, 코, 코카, 앤 보보.
일단 회사에서 써야지.
나도 아까 그냥 뿌렸거든?
저렇게 얼굴에도 발라도 되는 거야?
얼굴도 이렇게 톡톡톡 하래. 눈, 눈만 피해.
크게 작게.
크게.
먹을 줄 아네.
아니지. 배려할 줄 아네지. 배려를 잘해.
오빠,
왜, 왜, 왜?
야, 뭐 오늘
그런 말 마음에 삭혀도.
알았어, 알았어.
오늘 뭐 아유 뭐 오늘 힐링 캠프야?
아, 근데 진짜 우리 오래 가자. 얘들아.
야, 뭐가 문제야? 요놈이야?
어, 그놈.
요놈이 문제야?
얘들아.
야.
나 오래 가고 싶다.
아, 근데 장원 장비 챙기느라 고생 좀 했겠다.
응.
야, 일단 하나 뽀뽀 한번 하자.
깼어.
떨어져.
<laughs> 미안해.
형, 이거 안에 쪽 걸로.
아, 안에 잡아서 그런 거야? 귀엽노. 그지?
응. 귀엽다.
잠깐만, 잠깐만.
야, 박스 닫아 그냥.
아, 진짜 엠지들이랑 놀기 쉽지 않아. 원래 이렇게 준비하는 동작도 찍어야 되는 거야, 유튜버는.
어? 조금 임팩트 없었는데?
아, 샴페인이 아니잖아.
그러니까 저거만 제가 소리를 끼울게요.
샴페인.
<laughs>
컴플레인 뭐야?
샴페인이 아니잖아.
진짜? 이거 착하지 있으면 그냥 붙어서?
어.
벌레 같다.
먹을 거야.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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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일단 내가 다 먹을 거야.
너 재밌지?
아니. 오빠. 안전.
왜 그럴까 하지 말고 그만하고.
만드는 거 뭔지 알지?
왜 그럴까 그만하고. 그럴까 왜 이렇게 좋아하는 거야?
뭔가 커지면 너 지금 고장나는 것 같아.
아직 너무 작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다음에 보기 또
이거 오빠 거에 잔뜩 남겼는데 왜 난?
아니 그니까 그거 내가 너한테 보여주고 난 다음에 그 버리.
다음에.
오천 원.
복이 오겠지.
야, 오천 원이야. 슬기야, 우리 만 원이야, 둘이 합쳐서.
예!
너 어디서 근데
왜 오천 원 태웠어요?
레전드 레전드.
아, 진짜로. 없냐고, 레알로.
진짜 없다니까?
있잖아. 있네. 있네, 있네, 있네.
아니 없다고.
야, 여기 한번 찾아봐. 여기 얼마 있을지 몰라.
아니, 아니, 있네, 있네.
아 진짜 없다니까? 비닐에 해가지고 줬잖아 너한테.
있어. 다 찍어봐.
실이 없어 그냥 찢어 찢어 그냥.
아유.
배가 조금 쑥 들어갔어.
어, 수영 같은 거 같아.
응, 아니야? 또 돼?
<laughs> 전체 지금 머리 들말, 들말려 있어가지고.
응, 써.
다리 없어?
뭐야, 뭐야, 뭐야.
응.
아, 이 정도면 됐지. 다칠 것 같아서 그래.
나야.
마음이 급해. 완벽. 오.
줘, 불이 꽂혔잖아.
아니, 쟤 어째서 이런 일이 생기지?
그냥 불만 붙이면 될 것 같아.
아야 그냥 냅둬도 된다니까. 야 냅둬도 돼.
아니, 이렇게 된 게 아니고, 아니, 그게 아니고.
알아서 해.
지금 뮤직비디오 지금.
<laughs>
컨셉이야?
아니야, 열심히 하고 있었어. 안 할 거야, 근데 이제.
내가 불 해줘?
이제 안 할 거야.
아 근데
아 슬기는 유튜브 하면 안 돼. 미치겠네 이러고 있네.
아, 브이로그 인서트야?
아니 내가 문 열어 아니 문 열고 자라 했는데 왜 문이 들어온 거야? 그래 여기 있었거든 분명. 근데 다시 눈을 떠면 뭐야?
오빠 이것도 봤어, 어때?
아니 하고 이거 아니에요.
저 아니에요.
억울 억울.
얘 조금 퍼주면 될까 살짝?
너 이거 뭐냐?
슬기 편집 언제 할 거야?
우와.
오, 뿌려.
진짜 맛있겠다.
그, 야 이거 한번 나 키워볼래 하고 한 열 마리.
어, 못 봤는데. 그냥 싸워봐, 싸워봐.
벌써 싸?
텐트밖에 남지 않은.
그치? 아, 아. 등록을 못 하겠다, 그지?
같은 숫자는 같은 색이어야 된다고?
다른 색.
근데 이거 일부러 이렇게 내린 거야, 이거?
다른 색?
아니 이게 넣어야
이 반지야?
그러면은 나는
되는데 안 들어.
나 넣어줄게.
이렇게 되면 되는 거네?
아니지 아니지 아니지.
왜?
이게 무슨 이게 <laughs> 너무 근본 없이 낸 거야.
그냥 삼십을 넘어버리면 어떡해.
삼십만 맞추면 된다며?
야, 내
아니, 그러니까 같은 색깔로,
어. 다른 색깔로 여러 개 있으면 된다며?
아니 다른 색깔로 이제 연속되는 숫자.
연속된 숫자.
어.
아.
좋네.
저번에 얼굴 빨개졌는데?
다 알려줘. 재밌다.
치료해야 될 것 같은데.
그러게.
아까 죽은 거야, 내가 봤을 때. 베트남에서 왔네, 이 친구들. 에이 에이 에이. 주말이니까 알지? 이강건조도 하고.
공안 되겠으면 되겠어. 그 힘으로 하는 거 아니라고, 요령으로 하는 거라고.
옆. 좋다, 옆.
피스.
그치, 그치, 그치. 에이,
반대쪽도 해줘, 반대쪽도.
야, 지린다니까 이거.
안녕.
캠핑 삼공장 샵 평택 샵 비티에스.
이거까지 해줬다.
하나도 안 가려졌다고.